솔직히 지금 스펙으로는 말구도 원트 수준임.
자, 갑니다. 클릭인가? 뭐고? 뭔데? 아, 조각. 아, 조각 뿌려. 가운데. 이거? 메달 아닌 것 같은데? 구멍? 아, 이거? 여기 뭐? 이걸 조각을 여기 맞춰야 돼요? 조각이 어디 있는데요? 거기에 조각을 뿌리라고요? 아니, 그냥 조각이 내 템창에 어디 있는데? 아, 이거? 아, 여기 있네. 이거. 됐다. 오케이. 아! 야, 바닥 이거 파란색 뭔데? 어! 어, 먹어, 먹어, 먹어! 아! 뭐야, 두 배. 두 배 이거 뭔데? 두 배 이거 뭔데? 아! 이거 먹는 건가? 나누기? 아예 먹는 게 아닌데, 이거? 아! 이게 먹는 거 아니죠? 근데 아이템처럼 생겼는데? 아니, 아, 이거 무슨 장판이죠, 이거? 파란색 이거? 그러면 지금 이걸 지금 이 뭐야, 이거 알람시계 장판이랑 하늘색 장판이랑 같이 피해야 돼?
숨먹기 숨도큐 숨.
이것도 지금 죽고, 이 찍기는 보니까 별로 안 아프더만. 근데 이 레이저는 뭔데요? 레이저가 파란색, 빨간색 두 개 나오던데? 그리고 위에서 떨어지는 이거 뽑기 잡히면 안 되고. 저희는 모르죠? 아는 게 뭐야, 임마. 어? 아는 게 뭐야, 너는? 너무 딜찍입니다. 심볼 두 개만 빼시죠? 아니요, 싫은데요. 앞으로 할 게 천지인데 굳이 여기서 제가 딜을 왜 맞춰야 하죠? 어? 지금 뒤에 할 레이드가 지금 선지 빽깔인데 지금. 씨. 이러면 이때 가만히 있어야 되네? 저거 지금 즉사니까? 이거 레이저. 이거 찍기는 별로 안 아파. 오, 차차차차. 아, 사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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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아! 아니, 나는 왜 죽는지 모르겠다. 왜 죽는지.
일찍하고 블래스터로 와 재밌게 봤냐고 할 듯.
이거 뭔데, 이거? 이 보니까 이 화면에 뭐 나오면 기믹 실패네. 기믹 실패라서 즉사기 이펙트 같은데? 화면에 시계 나오는 거? 맞지? 주워보자. 버프 시간 변경 2배. 사용. 어디 갔어? 먹은 거. 방금 먹은 거 어디 갔어? 아니, 왜? 이게 왜 뒤져? 야, 이 야.
코어만 한다면.
여러분, 이게 뒤지는 게 맞습니까? 야. 야. 죽을만 하다고요? 아니지. 처음에는 요만큼 터진다고 해놓고는 왜 진짜 터질 때는 페이크 쳐? 왜 이 범인데요? 사전 고지를 왜 안 해줘? 어? 이만큼 터질 줄 알았는데 이만큼 터지는 건 사기 아닙니까? 시간의 틈이 생깁니다. 바닥을 조심하세요. 이게 시간의 틈이네. 이게 이때는 공중에 떠 있어서 이제 플레이를 하는 거네. 오케이, 감 잡았어. 알람이 울립니다. 체력이 지속적으로 감소하니 조심하세요. 알람을 이거 먹어서 끄나? 아!
보니까 이 보라색 먹는 거네. 아닌가? 피 깎이는데 이거 먹는 거 아닌 것 같은데. 파플라투스와 시간 차이만큼 파플라투스 저주가 지속됩니다. 파플라투스 저주가 어디 있는데요? 디버프 어디 있는데? 시간의 틈이 생깁니다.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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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이거 레이저는 별로 안 아픈 것 같고. 아니 왜? <laughs> 아니 왜? 아! 야, 나 알 것 같다. 알 것 같다. 나 방금 깨달았어. 봐라잉. 이 두 레이저가 마주치면 떠. 띵 하는 순간 바로 뜨잖아. 아까도 보자. 앞에 거 보자. 맞네. 띵! 아! 알았다. 오케이, 알았다. 야, 마주치면 안 돼. 마주치면 안 돼. 막아! 아! 아, 야, 이거 어디서 어떻게 막아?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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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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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아씨. 레이저 막아, 레이저 막아. 오! 오호! 오케이. 오케이, 성공. 시간 차이만큼, 시간 차이만큼. 이것만 알려줘라. 야, 어디, 뭐가 무슨 차이인데? 곧 시간의 틈이 생깁니다. 아! 야, 뒤에 가운데 저거 시계 저건가? 야, 막아봐, 막아봐, 막아. 아니, 씨. 아! 대가리 위에 숫자 있네. 파플라투스 머리 위에. 아, 나 이제 보이네. 보자. 그래서, 어? 아, 내 머리 위에 팔이 있구나. 아, 그래서, 내 팔 어디 갔어? 어? 그럼 어떻게 돼? 뭐야? 어? 아, 그러면 이 파플라투스랑 시간을 맞춰야 되나 봐. 최대한 가깝게 맞춰야 되네. 맞지? 그러면 이 저주는 어디서 확인하는데요? 파플라투스의 저주가 무슨 저주인지, 어떤 기능인지, 몇 초 남았는지 이거 어떻게 알아? 야, 나 잠금 걸림, 잠금. 아, 이게 저주인갑다. 아, 점프도, 야, 대시도 아무것도 못 씀. 스킬 침묵이네, 이거. 오케이. 저거 35초 남은 건 뭐죠? 막아, 일단 막아봐. 시간의 틈이 생깁니다. 바닥을 조심하세요. 점프. 으이차차차. 아! 오케이, 이게, 아! 죽겠다, 이거. 아! 잠깐만, 이거 억까 패턴 아니야? 이거 어떻게 살 수 있어? 레이저 막으면서 위에 바닥 피해야 되는데. 이거 억까다. 자, 보세요. 자, 바닥 나왔죠? 바닥 나왔으면 일단 위로 튀어야 됩니다. 그죠? 위로 튀었어요. 따닥. 자, 이제 내려가면 죽어요. 무조건 즉사야. 자, 이 상황에서 두 레이저가 마주치면은 터집니다. 띵! 이거 어떻게? 반대가 안전지대가 있다고요? 아, 저기 파란색 레이저 쪽이요? 아, 저기, 아. 근데 저기도 저 바닥 하나 깔렸는데, 여기. 저걸 막을 수가 있었다고, 내가? 오케이, 인정하겠습니다. 오케이, 인정. 님들 그 훈수, 제방 훈수해도 됩니다. 예, 화내지 마세요. 훈수해도 됩니다. 악질들이나 훈수하지 말라는 거지. 여기 안전지대. 터진다, 터진다. 아, 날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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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아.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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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그렇지, 이거지, 이거지. 시간을 이동할 수 없도록 차원의 균열을 봉인해야 됩니다. 뭐고? 아! 봉인. 이거 잠깐만. 이거 아까 아이템 창에 있는 거 떨구는 거 아님? 이거, 야, 이거 구멍 어떻게 막는데, 이거? 잠깐만. 10%? 10% 보고. 이거 뭔데, 이거? 30분 일단 추가. 시계가 움직입니다. 시간을 봉인하세요? 뭔데? 아, 차원 이동을 통해 HP 회복을 시도하려고 한다? 안 되는데 그러면? 57초 곱하기 2 한 개 먹고 버프 키고 TT! 에라이 그냥 갈겨.
막아주면서 마무리. 얼어. 아! 괜찮아 괜찮아. 이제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또 없네. 바인딩 걸어. 와! 아, 뭐 별거 없네. 아, 네. 아니, 제가 이제 또 블래스터 이제 좀 잘하잖아요, 이제. 그래서 그런지 뭐 생각보다 어렵진 않네. 스우 가자고. 아니, 일단 제가 이거 다음에 원래 오늘 생각보다 너무 빨리 깨서 이거 다음 목표가 있어요. 이게 이거 순서대로 하려고. 이거 어디 갔어? 이거부터 하려고. 이거 다 해야지. 어차피 다 해야 될 거니까 이거부터 일단 녹이고 가자고. 그 다음 스우네 어차피. <laughs> 쉽다. 그거만 좋네. 새끼가 씨. 뭐 3페이지까지 했냐 씨. 극딜 존나 극딜. 패턴 안 봐. 패턴 안 봐. 안 봐, 이 새끼야. 아니, 근데 내가 봤을 때 이거 좀 아쉽다. 솔직히 뉴비 입장에서도 아쉽다. 그냥 저걸 좀 어느 정도 딜 최대치를 만들어서 좀 피지컬로 이제 깨야 다음을 진행할 수 있게 해주면 좋지 않았을까 싶기도 하네. 어? 이거? 어? 어? 이 새끼야 지금 뒤질. 야, 이 새끼야. TT 시퀀스 해머 꺼. 예. <laughs> 어? 홀컴이 안 죽는다고? 개새! 아! 어? 왜 안 죽어? 어? 자, 이제 스우. 자, 여러분들이 기다리시는 스우네요. 스우. 스우 가봅시다. 여기서부터 연출 괜찮네. 까리하네. 아! 잠깐만, 이거 점프를 피해야 되네. 오케이, 감 잡았어. 아! 피해주고, 레이저 피해주고, 덕슬로 피해주고, 피해주고, 덕슬로 피해주고, 점프! 점프! 피해주고. 근데 얘 왜 이렇게 안 아파? 샥 피해주고, 오이야! 오이야! 피해주고. 존나 잘해. 저 블레 재능 있어. 오! 오 yes! 오! 아, 잠깐만! 오차! 오호 yes. 오호 yes. 얘 그거 안 걸려? Bind? 오케이. 피해주고, 오케이. 피해주고, 벽슬 피해주고, 점프! 2페 있냐? 설마?
침입자 제거 실패. 보안 단계를 격상합니다.
아, 느낌 쎄한데. 버프 키고, 아! 아! 무적기 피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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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주고. 아니, 저 불기둥 이거 뭔데? 피해주고. 아니, 이거 시식이. 어? 아, 저거 자기장 빨려 들어가네. 아, 이게 빡치네. 자, 시퀀스 들어갔고, 반각 들어갔고, 버프 키고, 피해주고, PT.
데미언님 대기해주세요.
따라. 오케이.
심각한 손상 발생. 비상체제 가동.
오, 연출 지리네.
통제 불가. 통제 불가. 최종 단계로 이행. 모든 생명체를 말살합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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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왜 이렇게 어지럽냐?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번 찌르. 야, 몇 번 찌르는 거야? 12번 찔렀나 방금? 아니, 야, 아니 이거 말이 되나 이 패턴이? 아니, 아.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지랄한다, 지랄을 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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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니, 씨발. 아! 버프. 반값. GG. 버텨. 아씨. 아! 못됐다. 야, 이러면 1패부터 다시 해야 돼요?
오.
와!
방금 치킨 이거 대누 이러지 마라.
와! 관문 저장 없냐 이거?
너 그런 놈 아니잖아.
와, 녹화를 좀 해야겠어요. 녹화를 좀 해야겠습니다. 이거 빼고 나머지는 지금 X도 안 아파. 아, 씨발. 아, 이걸 유도하라고 보스한테? 안 되는데.
행님 남선이는 하드솔 깨고 데미안까지 갔습니다. 행님이 지시면 안됩니다.
아니 근데 람선이랑 저랑 비교하지 마세요.
남선은 잡을 수 있지 않습니다.
예, 저는 블래스터만 취급합니다.
배돈.
어! Oh yes baby. 더 벌리고 GG.
와, 근데 배돈 블래스터 실력 들은 듯 상위 블래스터 플레이 영상이랑 비교해.
아, 좀 씨, 밀지 좀 마라. 밀지 말라고. 아, 오케이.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아. 아! 안 보여, 안 보여. 캐릭이 안 보여. 차단벽, 차단벽 밑으로 숨어. 우후. 와, 와. 오! 무적기 R. 오, 2단, 2단. 아. 이거 브레스 끝나고 일어나. 끝나고 일어나. 피해, 피해, 피해. 피해, 피해, 피해. 휴. 아! 개, 밀면 어떡하는데, 니가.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에벤저였으면 진작에 백아웃 했을 듯 크크.
튀어. 오케이. 망각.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물약, 물약, 물약. 오, 개떡슬. 2단 차단벽. 아, 맞다. 이거 위로. 아! 아! 야, 뭐하냐! 아! 이걸 점프 안 하고 밑에서 유도했으면 잡았는데, 이거. 아! <laughs> 근데 쉽네, 쉽네. 아, 쉽네, 쉽네. 오케이. 이펙트 끄고 이제 제대로 갈게요. 에, 이제 깰게. 깨자. 다 했다, 다 했다. 어, 나 이걸 기절, 기절. 아, 됐다. 오, 다행이다. 제발, 왜 그래? 아니, 왜 그래? 피하고. 아니, 이거 왜 날아가는 거죠? 그냥 잡아. 그냥 가. 공학교. 티티. 아! 아이씨, 이거. 아니, 아, 브레스 좀 보라고, 이 개 돼지. 차단벽, 차단벽. 오케이. 야, 선 굵게 했는데 왜 안 보여? 내 캐릭터가 뒤에. 어, 숨어, 숨어, 숨어. 으!
아, 다 돌았지? 궁극기 다 돌았지? 응, 씨발, 내려오기만 해. 야, 피해, 피해, 피해. 아래로 피해, 아래로. 오케이. 응, 야, 내려오기만 해. 내려오면 존나 팬다, 너는. 자, 반각 걸고, 반각 걸고, 버프 올리고, GG! TT! 아! 아사! 오케이, 차단벽. 아, 후! 아씨. 야, 좀 피해라. 아니, 왜 이렇게 날아가는 거? 이거 아직도 모르겠다. 왜 나는 하늘로 붕 뜨는가? 차단벽, 차단벽. 벽에부터 피해주고, DDDD 무적기 한번 써주고, 버프 7초, 버프 7초. 총알맨 설치, 반각, 버프 키고, 그냥 박아, 그냥 박아. CC기 박지마. 어디 갔어, 이 새끼. 피해주고, 버프 켰지? 와!
콩이 운폭이 공중 띄우는 건 공략 안 보면 모릅니다.
와라라라라라라라 빠사!
익수 몇 번 뛸 때까지 몰랐.
끝났나? 아니, 때려요?
또요 단 한 명의 블래스터가 됐습니다.
아, 별거 없네. 아, 그냥 약간 눈만 어지러운 놈이었어요. 패턴들이 안 아파. 그 브레스 빼고는, 불 브레스 빼고는 안 아파. 재미는 있네.
백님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3분의 스승님들께서 흐뭇해하시겠네요.
햄리트님 감사합니다. 아니, 근데 아직 제 마음을 충족시키는 난이도는 아닙니다. 이게 나는 그런 걸 원합니다, 여러분. 그냥 한방 즉사기를 피하는 맛이 있는데 얘는 좀 쳐맞아서 쳐맞기를 해서 조금 뭔가 이 맛이 좀 부족해. 이게 그 벨룸은 한방 즉사였거든요.
데미안은 절대 못 깨니까 가라고 하지도 마라.
데미안이 낙인이 가장 적은 적에게 낙인을 새깁니다. 아! 아, 즉사야 이거? 오케이, 좋아. 컨트롤은 뭐고? 밑에 님이 컨트롤 이거 뭐야?
딱 2차 승급 없이 수야인절한 스펙입니다.
재물의 낙인. 낙인이 완성되면 재물은 희생되고 데미안이 강해진다. 낙인이 완성되기 전이라면 자신이 새겨진 낙인의 일부를 파티원에게 주어 제단에 정화시킬 수 있다.
여기서는 훈순 제발 아닥.
어? 어? 아니, 딜탐이 안 나오는데요, 여러분? 딜탐이 언젠데요? 예? 이거 석상 깨는 건가? 아, 내 머리 위에 이거 뭐 있네. 표시 47. 이거 먹는 건가? 파란 거? 57. 야, 이거 뭔데 이거?
건방진 놈 그냥 들어가서
57 이거 뭔데? 아! 아, 이 불장판 밟지마. 불장판 밟지마. 아, 이거 똑바로 못하면 즉사예요? 아재 패턴? 아! 어! 이거 불 맞으면 안 죽네. 아! 이것도 죽어. 아까는 안 죽다가. 아! 쳐맞으면 스택이 쌓이고 7stack이 즉사네. 이해했어. 이해했어, 이해했어. 짤패를 누적 7번 맞으면 무조건 즉사구만. 오케이. 짤패 피하는 게 결국은 공략이구만, 이 새끼는. 아! 어디 갔어?
어디 갔는데? 아, 못 봤다. 아재 패턴. 아하, 이 새끼 뭔가 이 새끼 레이드를 하는 것 같은 게 아닌가. 뭔가 그냥 미니게임 천국 하러 온 것 같은데? 아니, 공중에 저렇게 있으면 어떻게 때리라는 건데? 나는 지상전 고수인데 이거. 지상전에서 더킹 스웨이 하면서 잡아야 되는데. 아, 맞다. 이거 님들 비석 뭐야 이거? 비석이 뭔가 힌트 같은데? 아니, 야, 이렇게 피 까는 거 맞아요? 이거 극딜탄 무조건 잡아야 된다 이거. 왜 불쾌하다 말하는지 알겠다 사람들이. 개 같아요. 이딴 거를 처음 만들어가지고 진짜 와, 역대급으로 같다 이 새끼야. 나는 그냥 이게 벨룸보다 더 똑같음 이 새끼. 재미가 없어 그냥. 재미가 똥 피하기 씨. 이럴 거면 그냥 미니게임 천국이나 만들지. 뭐하러 메이플에서 이걸 만드는지 모르겠네요. 싸울 수가 없잖아 싸울 수가. 얘는 왜 이렇게 재미가 없냐. 맞죠? 패는 맛이 없어 이 새끼는. 스택 싸, 스택 싸, 스택 싸. 여러분 팰 준비. 아! 아이씨. 아, 나 이거 잠깐만 이거 못 깰 것 같은데? 오늘 많이 깼으니 나중에 하십시오. 예, 맞아. 오늘은 좀 쉬어야 돼. 저 새끼까지 깨면 이제 할 거 없단 말이야. 이제 오늘 너무 많이 깼어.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자, 봐주신 분들 감사드리고, 예, 푹 쉬고 또 이제 즐거운 모습으로 봅시다. 예, 다들 잘 자요.